코로나-19로 인해 대구 경북에 참 엄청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사실상 대구 경북은 밖으로도 봉쇄가 되었지 우리 스스로도 봉쇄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추경 관련해서 우리 도청 공무원들이 예산심사에 가려고 하면은 알아서 하겠다, 오지 말라고 할 정도입니다. 또 병원에 가려고 해도 정례적으로 치료를 받는 환자들이 가려고 해도 연기를 해달라 이렇게 해서 오죽하면 대구에 있는 어떤 할머니는 대구 안 산다고 거짓말하고 <laughs> 병원을 갔겠습니까? 왜냐하면 자기가 위험을 느끼니까 그렇게 병원을 가는 그런 분위기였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스스로도 예방적 코호트 격리, 또 우리끼리 쉽게 얘기하면 칩거 상태, 경로당 다 폐쇄하고 모두가 활동을 중지하는 이런 상태로 나가서 정말 경제가 완전히 무너지는 이런 지경까지 다다랐다 생각합니다. 또 특히 대구 경북은 경제로는 완전히 공동체였기 때문에 대구의 피해가 우리 경북의 피해가 똑같습니다. 제가 가서 이렇게 얘기해서 울릉도는 환자가 한 명도 안 나왔지만 그래도 울릉도는 관광객이 전혀 없어져 가지고 피해가 크고, 심지어 경주는 호텔이 텅텅 비었다. 관광으로 먹고 사는 그런 지역은 굉장히 피해가 큽니다. 우리 안동도 다른 지역보다 피해가 많이 났는 걸로 그렇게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무총리, 또 행안부, 복지부, 관계장관, 기재부, 심지어 청와대, 또 국회의장, 또 양당 원내대표 모두 방문해서 대구 경북을 특별재난지역으로 해달라 요청했고, 어제는 심지어 총리 주재 영상회의에서 부처 장관님, 차관님, 또 시도지사 모두 참석한 자리에 대구 경북, 특히 경북을 전체를 묶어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줄 것을 당부드린다. 그렇게 했을 때 다른 시도에서 이의를 제기하지 말라. 왜? 대구가 워낙 확진자가 많기 때문에 경북이 적어 보이지만 우리 경북만 1000명이 넘는 이런 숫자인데, 그 미국은 지금 인구 3억 3천만 명에 환자가 2034명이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67만 명의 미국의 절반이 넘는 1,100명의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대구를 제외하면은 15개 시도 모두 합쳐도 우리보다 환자가 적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런 점을 감안해서 우리 경북도 전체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신청해 주셔서 우리 도민들이 그동안 피해 입은 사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또 마음의 안정을 가질 수 있도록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정부에서는 제가 이렇게 총리님한테 설명을 드리고 구체적인 숫자까지 넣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시도에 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또 특별재난지역은 시군별로 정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3월 15일 0시 기준 경상북도 코로나-19 확진자는 전일 대비 6명이 증가되어 누적 환자가 1,097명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오전 11시 기준으로는 3명이 더 불어서 이제 1,100명이 되었습니다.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 6명 어제 0시 기준으로 추가된 분은 경산에 4명, 성주에 2명이 있습니다. 총력주간 첫 주에 확진자가 줄어들고는 있습니다만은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꾸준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검사 건수에 비해서도 확진자 수가 좀 줄어듭니다. 꾸준히 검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많이 할 때는 2,100건까지 하루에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한 500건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도표에 보시면은 우리 검사 한 건수가 도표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 참고해 주시면은 이제 검체하는 숫자가 점점 줄어드는데 이 검체가 없어져야지 이제 확진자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검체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정말 우리가 좀 더 조심들을 해야 되겠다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3월 13일 날 완치자가 35명이 나왔는데 어제 3월 14일에 또 24명이 나와서 우리 완치자는 총 158명입니다. 완치에 소요되는 기간은 보니까 빠른 사람은 일주일이고 지금 가장 늦게 완치된 사람이 21일입니다.
자가격리 중 3명이 또 완치가 되었습니다. 이분들은 스스로 병원에 안 가겠다 이래서 집에서 격리 중에 3명이 완치가 됐는데 64년생 경산에 사는 여성분이 3월 4일 날 확진이 돼서 3월 13일 날 완치되었고요. 또 2009년생 경산에 사는 여성입니다. 이분도 3월 3일 날 확진이 되었는데 3월 14일 날 완치가 되었습니다. 또 경산에 사는 65년생 여성 2월 28일 날 확진이 되었는데 어제 완치가 되었습니다. 또 생활치료센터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 완치가 되어서 20명이 퇴원을 했습니다. 3개 의료원에 병원에 계시는 분도 27명 완치가 되었습니다. 포항 3명, 김천에 13명, 안동 의료원에 11명. 또 조금 중증 환자라서 서울 국립중앙의료원에 3명, 또 국립정신건강센터에 4명, 서울 명지병원에 1명, 전남대 병원에서도 1명이 완치가 되었습니다. 저들이 이런 분들은 중증으로 멀리 가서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완치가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어제 완치자 중에 85세 중증 치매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포항의료원에서 15일 만에 완치가 되어서 퇴원했는데 이분 손자가 31세 되는 손자분이 본인은 감염이 되지 않았는데도 할머니 치료를 도와주기 위해서 스스로 포항의료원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매우 걱정을 했습니다. 그 할머니가 중증 치매이기 때문에 가족 외에는 보살핌이 굉장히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퇴원할 때 이 손자도 검체해서 조사를 하니까 음성으로 나타나서 매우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시사하는 바는 병원에 가서 그냥 생활한다고 다 바이러스가 옮겨오는 건 아니구나. 이 지극정성으로 하는 정성에서 감동해서 그런지 이 손자가 얼마나 가력한 분입니까? 저는 이런 사례를 보면서 정말 할머니를 돌보는 손자 같은 사람을 굉장히 감동을 받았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또 어제 3개 의료원에 4명을 입원시켰고 생활치료센터에 16명을 입소시켰습니다. 현재 우리 도에는 18명이 대기 상태로 있는데 이분들 중에는 생활치료센터도 병원에도 안 가겠다 하는 분도 있고 또 어제 그저께 확진돼서 이제 선별하는 중에 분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병상은 지금 퇴원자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사용 중인 병상이 661개라서 준비 중인 병상이 아직까지 349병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도내에 생활치료센터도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고 병상도 충분히 있으니까 도민들께서는 확진자 이런 분들 관리에 도에서는 소홀히 함이 없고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가족 단위로 이제 확진자가 발생하면은 지금까지는 이분들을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격리 치료를 했는데 매우 마음들이 불편하고 같이 갔으면 좋겠다. 특히 대구에 이런 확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청송 소네벌에 한 100실 정도를 가족치료실로 확보를 했습니다. 100실. 그렇게 가족들이 충분히 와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어제 대구에서 경증 환자 6가족 17명이 청송 소노벨 가족치료실에 입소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족에 혹시나 도내에 있는 분들이 가족 간에 확진자가 있으면은 함께 들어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경상북도 내에 대구 환자를 치료하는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의 환자들이 우리 도에 와서 입원을 하거나 생활치료실에 입소한 분이 1268명입니다. 감염증 전담병원인 영주 적십자병원에 109명, 상주 적십자병원에 130명, 포항의료원에 2명, 김천의료원 2명, 안동의료원 1명이 입원하고 있습니다. 또 국가지정 생활치료센터 6개소에 1,007명, 우리 도에서 지정해서 운영하는 생활치료센터에 17명이 입소해가 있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신천지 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3월 14일 신천지 창립 기념일에 집회나 모임 등이 보고되거나 신고된 사항은 없습니다. 우리가 신천지 관련 모든 집회 모임을 금지를 했고 이미 폐쇄된 신천지 교회 및 부속시설 70개소는 정기 순찰 감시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포항, 경주, 안동, 상주 4개소는 특별 포항, 경주, 안동, 구미 4개소는 특별감시 중이며 신천지 관련 집회, 모임 금지, 가두방송도 지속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대본에서 통보받은 고위험 직군 종사자, 고위험 직군 종사자는 복지시설에 있거나 유치원에 있거나 어린이집에 있거나 의료원에 있는 이런 분들 중에 18명을 우리 경상북도에 통보를 해줬는데 이 중에 13명은 이미 우리가 관리하는 중이었고 2명은 신규로 또 확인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3명은 우리 지역 소관의 타시도 사람들이어서 이관 조치했습니다. 기존 관리 명단에 있던 13명은 2월 말에서 3월 초에 검체를 완료해가지고 9명은 음성이고 4명이 양성 판정을 받아서 양성자 중 1명은 이미 완치돼가 퇴원을 했고 그 4명은 지금 병원에서 또 치료센터에서 입소 중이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신규로 확인된 2명은 기존의 다른 시도의 명단에 포함되어 있던 분들이 아닌가 추정이 되고 있는데 이들 신속하게 검체를 했습니다. 하니까 모두 음성으로 나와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한 분은 구미에 주소를 둔 구미에서 생활을 하죠. 이 사람은. 그 주소는 이제 다른 데서 관리하다 우리한테 넘겨준 겁니다. 요양병원의 근무자고 또 교육신도, 예비신도는 간호사였습니다. 신천지 신도 전수 검체 검사는 현재까지 99% 완료돼서 6,456명이 했는데 이 중 498명이 확진이 되어서 확진율은 7.7%입니다. 참고로 우리 일반 도민 확진율은 3.2%입니다. 일반 도민은 18,565명을 검체를 했었습니다. 특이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산의 참 좋은 재가센터에서 주간 보호자 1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여기에 있던 분들은 총 16명이 확진자로 늘어났습니다. 원래 그 참 좋은 재가센터는 입소자가 10명이 있었고 주간보호 이용자가 22명이 있었고 종사자가 21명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16명이 확진됐는데 입소자는 3명, 주간보호 이용자가 10명, 종사자가 3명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는 주간보호자는 이미 센터를 폐쇄를 했습니다. 그날 확진자가 나와서. 그런데 입소자는 지금 그 자리에서 코호트 격리된 상태입니다. 입소자는 그래 10명 중에 7명은 병원으로 갔고, 3명은 병원에 갔고 7명이 있고, 그거를 보호하는 그 종사자가 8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18명이 현재 코호트 격리 상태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마스크 구입하는데 어느 약국에서 마스크가 남아있는지, 어느 약국은 다 팔렸는지 몰라서 도민들께서 이곳저곳으로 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 이것을 앱에서 볼 수 있는, 우리 경상북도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도록 만드는 이것을 오늘 실험을 해봅니다. 해보고 이게 오늘 잘 되면은 내일부터는 홈페이지 들어가면 어느 약국에 몇 개가 남아있다. 그리고 그 약국 주소는 어디에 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의 위치, 그 다음에 판매 개수 이런 걸 알 수 있도록 홈페이지에서 서비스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 데이터는 5분 단위로 올리겠습니다. 오늘 250개 들어왔는데 200개 팔렸다, 뭐 오늘 몇 개 팔렸다 이런 걸 딱딱 올리도록, 이것은 복지부에서 이 건강보험공단하고 같이 만드는 앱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 도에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네 마스크 판매 정보 우리 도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있습니다. 우리 동네 마스크 판매 정보 꼭 이용해서 허탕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경상북도 도서관을 지금 폐쇄를 해놓으니까 막 이용자들이 불편하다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스루 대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차 타고 가면서 빌릴 수 있도록, 그리고 안에 안 들어오고, 도서관은 폐쇄되었지만 안에 안 들어오고 자기들이 빌릴 수 있도록 하고, 또 생활치료센터에 있는 분들은 전자대출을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합니다. 전자대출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의 충분히 도서를 대출해주고, 또 우리 도민들께서 책을 빌릴 수 있는 이런 새로운 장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어제도 많은 분들이 기부를 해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기부금이 한 15건 들어왔는데 돈으로는 4억 6,900만 원, 또 방호복, 마스크, 손소독제, 도시락, 또 다양한 기부품이 있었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 2억 5천만 원, 서울시청에서도 1억 원, 한국동서발전에서 5천만 원, 경상북도 개발공사에서 3천만 원, 주식회사 신창메디칼, 이 구미에 있는 겁니다. 2천만 원, 한국원자력연료에서 1,300만 원, 한국농촌지도자 경상북도 연합회에서 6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또 대구시청, 대전시청, 전남도청, 농촌진흥청, 전국재해구호협회, 효석장학회 등에서 방호복, 마스크, 손소독제, 도시락 등을 보내주었습니다. 우리 현장에서 고생하는 분과 취약계층에 지원해서 그래도 따뜻한 경상북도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